그런데 너무 웃기게 이렇게 발까지 다치고 나니까 정말 팍 하면서 정말 다 내려지게 되더라고요. 정말 끝에서 극단까지 다 내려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잡고 있었던 그 일말의 자존심 같은 것들, 그런 것들도 정말 다 내려놔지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상황들이 제가 만약에 이렇게 발을 다치지 않았으면 저는 10월 20일에 제가 준비해야 되는 그런 코스가 있었고, 그리고 개인 레슨 나가던 것들을 꾸준하게 계속 나가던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저희 센터에 찾아오겠다고 하시는 되게 고마운 분도 또 계셨고요. 그런 분들이 한두 번씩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발을 딱 다치게 되니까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완전히 스톱이 되고, 제가 굉장히 뭔가 많은 것들을 진짜 하고 있었던 거를 좀 알게 됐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그냥 집에 가만히 있으면 내가 뭘 지금 하고 있어? 내가 오늘 누구 수업이라도 한 건 했어? 이런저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집에서 집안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었고요. 저희 강아지가 지금 15살인데 소변이나 대변을 잘 못 가려요. 그래서 바닥에 소변이나 대변을 이렇게 싸면은 흘린 거를 닦고 치우고 또 소독하고 그런 거 향기 나는 거 뿌리고 이렇게 계속 그런 거를 반복했었고, 또 고양이도 화장실 치워주지, 이렇게 강아지들 털 관리해주고 고양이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집 바깥에 고양이들 2마리랑 그 한 마리의 애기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같이 밥 먹고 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빨래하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요리하고 이랬던 모든 것들이 제가 진짜 많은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 아주 작은 자아는 계속 야, 너 하는 거 없어. 너 하는 거 없으니까 좀 뭐 좀 해. 라고 계속 주문을 걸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나는 뭔가 하는 게 없으니까 좀 더 해야 돼 하고서 자꾸 제가 무언가를 해야 될 것들만 또 찾아 나섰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현상이 서울에 있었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어마어마했어요.
뭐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제가 뭔가 패배자가 된 것 같은 느낌처럼 가만히 있지 못하고 무언가를 계속 찾아다니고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을 절대 못 견디고 누군가를 꼭 만나야 되고 또 제가 했었던 그 암웨이 네트워크 사업을 할 때도 그 사업을 할 때 사람들한테 연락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엄청난 강박에 시달렸던 거예요. 그게 정말 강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을 대할 때 그 강박적인 모습으로 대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함을 느꼈을 거라고 지금은 예측을 하고 있죠. 그 과정을 겪고 제가 한 번의 내려놓음을 해서 춘천에 오게 되었고 또 그 춘천에 와서 또 다른 내려놓음의 시작으로 이제 이렇게 발을 다치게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아직도 마음속에 40%의 정도의 마음은 아, 이거는 지금 내 현실이 아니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무언가에 탓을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게 있어요. 솔직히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탓을 하는 이 마음 반대편에 60% 정도의 마음은 아, 내가 지금은 진짜 내려놓아야 될 시기가 맞구나 라고 느껴져요. 그 마음이 저는 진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디를 갈 때 내가 만약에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순간이 있을 때 거기에서 멈출 수가 없다면 앞으로 가야 되는 것만이 진리가 아니잖아요. 앞으로 가야 되는 것만이 그 순리가 아닐 때 멈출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 저는 제 앞에 불구덩이가 있다고는 현재는 생각은 안 드는데, 제 마음 안에 아주 작게 남아있던 무언가에 좀 더 너는 잘 돼야 돼, 너는 인정을 받아야 돼 라는 그 마음에 극단의 끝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 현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이 발생한 9월 29일 오후 7시 30분을 굉장히 마음속에 좀 새기고 싶고요. 저한테 한 번의 바뀜을 일으키게 해주는 좌표 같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